자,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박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비엘바이오 한번 가져왔고요. 자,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외인과 프로그램이 장 초반에 물량을 좀 많이 던지면서 결국에 어떻게 됐다? 주가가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거예요. 쭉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어제, 오늘 계속 말씀드렸던 뭐예요? 추가적인 하락 나올 수밖에 없다. 다만 이 외인들의 의도하에 나오는 것이니까 속지 마시고 이 매도에 대한 부분보다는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잡아야 된다. 자, 오늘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매물대까지 딱 주가가 눌렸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제가 하나 또 여러분들께 좀 예언을 하자면, 여러분들 지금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말아 올릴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지금 흔들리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고점에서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었던 이유는 이 고점과 하단 부근의 이 매물대 하단까지의 갭이 꽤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뭐죠? 이 수익을 내고 다시 들어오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 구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탈하게 되신다라고 한다면 개인들의 연속적인 뭐죠? 이 투매가 발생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하지만 어차피 외인들과 기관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에이비엘바이오 포기할 생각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드렸었던 게 이 12월 11일 날 이번 주 목요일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네마녀의 날에 대한 리스크가 남아있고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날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금리 인하 결정 나온다고 했어요. FOMC. 자, 새벽 4시에 발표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놓치지 마세요. 지금 이 외인들은요, 기관 세력들은요, 에이비엘바이오 정리하려고 해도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결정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만들고서 정리를 하게 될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우리는 그 고점에 대한 이 매도에 대한 타이밍 잡아보면 될 뿐이지 주가가 지금 눌리고 있는 상황에서 매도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럴 거였으면 우리가 투자 경고까지 기다렸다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에서 수익 안 내고 기다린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아무 의미 없어져요. 여러분들 이 매도 하시지 마시고요. 기다리세요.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셔도 우리 주주님들 걱정하시는 내용들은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자, 제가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지금 아랫꼬리 달고 말아 올리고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걸로 조금 보이니까 이 영상만 끝까지 보세요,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한테 제가 한 가지만 좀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구독과 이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려야지만 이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이 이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만 꾹꾹 1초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 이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지금 1월 달에 뭐가 있습니까? 이 JP모간 헬스케어 컨퍼런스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임상에 대한 결과들 이거 여러분들 계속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장 초반에 외인들이 이 매도세를 보여주면서 주가를 내리니까 개인들이 팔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개인들이 파니까 외인들이 다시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다시 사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전형적인 장 초반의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장 초반에 어떻게 됐어요? 이 매수세 나왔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매도 전환했다가 다시 매수 전환. 이런 거 여러분들 속지 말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한두 번 말씀드렸던 것도 아니고 얘네 항상 이런 식으로 움직여 왔어요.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죠? 그러니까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자체 본질을 의심하지 마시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금 공매도 잔고가 비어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근데 지금 한국거래소가 지금 점검 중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못 보여드리긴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 공매도 잔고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비어있다라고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도 사실 뭐 늘어나고 있을 수는 있어요, 잔고가. 근데 이게 지금 확인이 안 되니까 답답하긴 한데 사실 지금 늘어나는 건 괜찮습니다. 어차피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얘네가 이 하방에 대한 압력을 좀 가한다라고 해도 공매도를 통해서 잔고가 일정 이상 이제 좀 차야지 의미가 있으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외인과 이 기관 프로그램이 이 매도를 할 때 이 공매도가 같이 매도를 해야 할 의미가 있는 거지, 그죠? 그 공매도만 혼자서 매도하고 개인이랑 프로그램 외인 다 산다고 의미가 없습니다. 공매도는 그 흐름에 맞춰서 조금 더 힘을 좀 만들어주는 거지, 공매도만으로 힘을 방향성을 좀 바꾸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변동성 크게 나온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러면 당장 내일, 오늘 내일 주가 어떻게 됩니까? 금방 말아 올릴 거예요. 금방. 자, 말아 올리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랑 똑같습니다. FOMC 일단 이거 결정 나야 되고, 그리고 네마녀의 날 12월 11일이죠. 이거 똑같은 날입니다. 지금 FOMC 금리 인하 결정 같은 경우에는 새벽 몇 시요? 4시에 나올 거예요. 이거는 그 당일에 우리는 변동성을 잡아갈 거예요. 그 정일과 이 당일까지. 그렇다 보니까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뭡니까? 지금 당일 기준으로 봤을 때 JP모간, 한국투자증권, 쇼커버에 대한 물량들, 이 JP모간 같은 경우에는 외국계 증권사 이런 움직임들이 조금 나오고 있는데, 반대편을 한번 보게 됐을 때 모건스탠리에서 이 매도와 미래에셋에서 이 개인들의 매도 물량, 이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매수에 대한 관점보다 오늘 같은 경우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 매도에 대한 관점을 잡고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또다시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또 당한 겁니다. 지금 2%의 하락, 우리 주주님들 불안하고 손실 보신 거 맞아요. 근데 금방 말아 올릴 건데 왜 여기서 매도하냐 라는 거야. 제 말은 매도할 거였으면 제가 이전에 애진작 말씀드렸었던 이 고점에서 정리를 하셨어야죠.
이해되시죠? 자, 지금 투경 이슈 해제되고 나서 치고 올라갔다가 빠질 거라는 거, 자, 이것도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이 세력 무리에서 투경 해제를 만든 진짜 이유, 기다렸다는 듯이 이 사회 폭등 시외에서 이날 지금 이 투경이 해제가 되는 그런 확정이 되는 날 3.5%의 이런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럼 갭상 사실상 확정이 된 거고, 그리고 치고 올라갔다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투자 경고가 해제됐던 종목들은 최근의 움직임을 보면은 급격한 하락이 계속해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ABL바이오의 본질 자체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방에 대한 이러한 이 모멘텀을 만들어줄 것이다. 하지만 그 사이에서 나오는 변동성과 이 세력들의 의도에 따라서 주가가 방향성이 정해지니 이것만 잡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모르시는 주주님들이 많기 때문에 도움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또한 도움을 드릴 건데 사실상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 현재 구간에서 고민이 되시거나 좀 판단이 안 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 매수를 하시거나 추가 매수라던가 아니면 이 비중 확대라던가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해보고 싶은데 여기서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내용 여기서 마무리하지 마시고 자료 꼭 확인하시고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지금 이 내용에 대해서 뭐 핵심 이런 자료들이 알고 모르고가 결국에는 여러분들 뭐죠? 이 수익률의 차이로 크게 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대시세가 나올 때는 내가 얼만큼의 이 확신 있게 좀 끌고 가느냐가 좀 수익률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실적이라던가 뭐 전망, 그 다음에 valuation 그 근거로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대응을 조금만 잘하시면은 오히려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중요한 자료 같이 공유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은 영상 하단에요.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만 대응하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이렇게 보고 계시죠? 자, 지금 유튜브 영상 밑에 좀 하단에 내려보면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이 무료 신청 링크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 무료 신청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창이 하나 뜰 건데, 자, 지금 여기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여기에 실시간 소통방 체크해 주시고요. 자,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쪽에서 이 중요 타점들부터 해가지고 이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그 다음에 주가 트리거가 될 만한 뉴스들, 뭐 공시 내용들 이런 게 나오면 거의 실시간급으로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고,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 다 못 드린 내용들 지금 12월 1일자로 제가 지금 최신 업데이트를 해놨는데 지금 중요한 내용들 이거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받아보실 분들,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번호, 여러분들 번호 있잖아요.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종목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원하시는 종목, 지금 여기에 뭐라고 적혀 있나요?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그 외 문의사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들께서 좀 궁금하신 종목들 있잖아요. 이 타점을 잘 모르겠는 그러한 종목들 여기에 적어주시면 맞춰서 다 이제 대응 전략 짜드리고 타점까지 다 잡아드릴 거니까 여기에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그 밑에 이 동의함 체크 그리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요거 1분도 걸리지 않는데 여러분들 시간과 노력을 진짜 압축하실 수 있는 그런 자료고, 그리고 이게 또 구글 폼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100% 무료입니다. 100%. 이 구글 폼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고 이 누락 자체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번호만 좀 틀리지 않게 적어주시면 100% 무료로 좀 안전하게 누락 없이 누구나 다 받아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최대한 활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더 잘 되시라고 여기 보시면 후속주 스윙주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두 번째 거 같이 체크하실 수 있는데 이것도 무료예요, 여러분들. 이거 체크를 하게 되시면 지금 12월 달이죠. 내년을 준비하는, 그러니까 26년도 1월과 이 2월, 이 내년을 이끌어갈 주도주가 지금 선별이 되는 그런 시점인데, 자, 여러분들 세력들은 미리부터 지금 좋은 숫자를 보이고 있는 그러한 구조적인 성장주들, 이 포트폴리오의 퀄리티 높은 종목들 위주로 지금 재편을 하고 있어요. 자, 미리부터 판을 짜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작년 같은 경우에도 이 조선 그리고 방산, 그죠? 그리고 또 뭐죠? 원전. 이 조선, 방산, 원전 쪽으로 해가지고 강조를 드렸듯이 내년을 이끌어갈 주도주 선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미리 선점을 좀 해놓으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실시간 소통방 그리고 후속주 스윙주까지 같이 체크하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도 지금 똑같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됐을 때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영상 제목 보이실 거고 그 제목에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더보기란. 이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지금 이 무료 신청 링크 보이실 건데 여기에 필요하신 거 체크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받으실 번호, 그리고 뭐죠? 이 종목명, 그리고 동의함, 그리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쉽죠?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는 지금 짧게 말씀드리고 중요한 것도 조금 이제 수박 겉핥기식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료 확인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구체적으로 핵심 내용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중요한 일정부터 해가지고 지금 트리거가 될 만한 기대할 만한 그런 내용들, 그래서 우리가 어느 고점에서 매도 전략을 좀 갖고 가셔야 되는지, 그리고 승부를 보셔야 되는 이 매수에 대한 자리라던가, 그죠? 이런 거 같이 참고하실 수 있으니까요. 결국 이거 여러분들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꼭 참고하셔서 결국 여러분들 수익으로 연결시켜서 좋은 결과 있길 정말 진심으로 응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내용 간단하게 조금 이제 이어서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지어보려고 하는데, 일단 여러분들 가장 중요하게 조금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장중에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이 수급이 항상 방향성을 가리킨단 말이에요. 제가 아까 전에 위 아래 꼬리 달면서 말아 올릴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예언했듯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말아 올리면서 아래 꼬리 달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이게 이제 거셀지 아닐지는 모릅니다. 근데 결국에 아래 꼬리 달리면서 이 보합권 유지를 하거나 약간의 손실을 본다 하더라도 하락폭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찌됐든 간에 아래 꼬리를 달았다는 거. 아래에서 누군가 이제 매집을 하는 주체가 있다라는 건데 그게 누구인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개인들이 아무리 쓸어 담아봐요 올라가나. 이 외인과 기관, 프로그램, 이 세력, 주포 큰 손이 담아야지 올라가는 건데 추후에 뭐죠? 이러한 상승이 나오는 건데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수급을 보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잡아드리고 이러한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뭐 궁금하신 그런 매도 타점까지 나눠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냥 나눠드리고 있잖아요. 누구한테? 구독자분들한테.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그냥 요청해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단 비중 축소에 대한 그런 부분들, 내가 아니면 이 비중을 조금 오히려 늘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얼마를 가지고 있는지, 평단 얼마고 수량을 얼마나 들고 있는지 남겨주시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위치해 있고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따른 이 대응 전략 확실하게 받아가셔서 거기에 따른 뭐죠? 수익 꼭 보시길 기원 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또 내일 장중에 여러분들께서 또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게끔 영상으로 찾아뵐 거니까 내일 또한 영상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